네, 안녕하십니까. 경북디자인센터 대표 김명준입니다. 순흥도깨비 대모험은 지금 영주시 순흥면에 있는 순흥 고분 벽화에 있는 그 옛날 그림을 모티브로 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이 단순한 모티브가 그렇게 많은 그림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 콘텐츠 하나를 가지고 지역에 있는 유사 콘텐츠, 쉽게 말해서 단종이라든가 부석사의 뜬돌, 선묘, 기타 이런 것들을 모아서 영주를 하나 대표할 수 있는 이런 콘텐츠, 캐릭터 상품을 한번 기획해보면 지역 경제 발전이라든가 지역 관광 산업에 좀 보탬이 될까 싶어서 그렇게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럼요. 그거는 충분히 이점이 있다는 것보다 많았죠. 그 이유가 이런 콘텐츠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시간과 노력과 비용이 상당히 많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상품을 저희들이 직접 판매를 해서 납품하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고 이게 잘 될지 안 될지, 그리고 소비자한테 반응이 좋을지 안 좋을지를 모르는 상황에서 기업에서 많은 비용을 투자해서 제작한다는 건 사실 쉽지 않거든요. 이럴 때 보통 이 캐릭터를 개발해서 모델링해서 상품화하는 데까지 거의 한 1년 정도의 기간이 필요합니다. 그 와중에 직원들한테 인건비라든가 제작비, 시제품 이런 거를 기업에서 하기에는 사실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기업이 많이 돈이 많으면 상관없지만 스타트업 경우에 사실은 이런 꿈과 이런 미래 콘텐츠를 만들고 하는 이런 열정은 있지만 이런 지원 사업이 없다면 사실은 큰 성과를 내기는 쉽지를 않죠. 그래서 저희들이 요번에 그 코리아랩 사업을 받아서 아주 좋게 잘 해서 지금 상품도 많이 개발했고요. 그래서 앞으로 더 나은 상품 계속 이제 개발 중에 있습니다. 어차피 시작은 했겠죠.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출시 시기가 많이 늦어졌을 테고 시제품 이런 개수도 많이 좀 줄어갖고 그런 호응이라든가 그런 걸 좀 다시 모니터링 하는데 시간이 많이 좀 필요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실은 이 경북 북부권이 이런 컨텐츠 사업이라든가 이런 하는 기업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모두도 이제 좀 스타트업 기업이고 이런 걸 꿈은 있지만 못하는 기업들은 그래도 꿈을 잃지 말고 열정을 가지고 그리고 필요한 것들이 있으면 경상북도 콘텐츠진흥원에 이렇게 좀 상담도 받으셔서 그리고 그 코리아랩도 한 번씩 신청해 보시고 이제 이 경상북도가 콘텐츠에 강한 이제 경상북도가 됐으면 아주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꿈과 열정을 화이팅 하겠습니다.